얼마 전에 신곡이 나왔어요. 제목은요, 호이! 호이! 우리 장민호 선배님의 풍악을 울려라를 작곡하신 우리 작곡가 선생님이 이제 저한테 주신 곡인데 한번 들어봐 주세요. 국악풍의 아주 신나는 트로트입니다. 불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생 한 번 못 들어지게 그려보려 했더니 누가 자꾸 코를 빠뜨려 어떻게 생긴 놈이냐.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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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거라.
꽃나비 여기저기 그려놓고 잠시 쉬어가려 했더니 바람 한 점 구름 한 점 안주를 삼아 취해보려 했더니 네가 뭔데 단꿈을 깨우는 거냐. 깜냥도 안 되는 놈 호이 호이 저리 가거라. 얼쑤! 인생 한 번 엎드러지게 그려보려 했더니 누가 자꾸 코를 빠뜨려 어떻게 생긴 놈이냐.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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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 가거라. 꽃나비 여기저기 그려놓고 잠시 쉬어가려 했더니 바람 한 점 구름 한 점 안주를 삼아 취해보려 했더니 네가 뭔데 단꿈을 깨우는 거냐. 깜냥도 안 되는 놈 호이 호이 저리 가거라. 가거라. 꽃나비 여기저기 그려놓고 잠시 쉬어가려 했더니 바람 한 점 구름 한 점 안주를 삼아 취해보려 했더니 네가 뭔데 단꿈을 깨우는 거냐. 깜냥도 안 되는 놈 호이 호이 저리 가거라. 다같이 호이 호이 저리 가거라. 감사합니다. 오케이.
네, 자, 어, 어떻게 즐거우세요?
네네.
멋진 무대 만들어주는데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제가 왜냐하면 갑자기 또 많은 분들이 오시고 지금 그래가지고 안전상의 이유로 제가 잠깐 올라왔는데 어, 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서울광장에 많은 분들이 경북사과를 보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또 응원해주러 오신 우리 또 오세훈 시장님께서도 지금 여러분들 응원하기 위해서 이렇게 오셨거든요. 여러분들 많은 네, 응원을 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좋습니다. 자, 죄송한데 어, 이쪽에 계시는 분들은 조금 가격을 좀 넓혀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조금 어지러워하시는 분이 계셔서 저희가 앰뷸런스가 지나갈 수 있도록 조치를 좀 취할 수 있도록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여러분들과 앞쪽으로 보시면 멋진 무대 만들고 있습니다. 어, 무슨 홍보대사처럼 이야기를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역시 대구 경북에 대해서 잘 아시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laughs> 아니, 사과 먹고 자랐으니까요.
네. 아, 그렇죠. 저희 대구하고 경북의 또 사과가 또 우수한 상품이라는 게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사랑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네네네. 네, 맞습니다. 네.
자, 우리 그래서 잠깐 또 좀 전에 사과를 많이 드시고 이렇게 또 멋진 무대 만들어 주신다고 하셨으니 잠깐 목을 축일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지고 우리 오세훈 시장님하고 또 오셨다고 하니 이 무대에서도 잠깐 인사를 나누고 저희가 또 장내 정리를 좀 하고 어, 시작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박수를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세훈 시장님께서 경북사과 여기서 홍보하셔도 된다고 그래서 적극적으로 도와주셨거든요. 박수 한번 크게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정도 박수 함성 가지고 되겠습니까? 더 크게 박수 함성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내일부터는 좀 날이 쌀쌀해진다 그러는데 아마 주말부터는 많이 추워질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날에 서울광장에서 우리 예, 사과 농가 분들 함께 모시고 이런 행사를 하니까 너무너무 기쁩니다. 그동안에 서울광장에서 영양고추도 팔고 뭐 각종 특산물을 많이 팔았는데 그때마다 매출이 많이 올랐습니다. 영양고추는 뭐 거의 한 사흘 동안 삼십억 원어치가 팔렸다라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몇 군데 쭉 돌면서 몇 개 사다 보니까 벌써 다 팔린 데도 많네요. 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주 오세요. 네, 우리 서울 시민들이 이곳에서 어, 아주 품질 좋고 그리고 값싼 우리 농산물들 이제는 제법 자리를 잡아가지고 많이 팔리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 많이 사가십니다. 아, 이철우 지사님 비롯해서 오늘 여기 경북에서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서울광장은 늘 이런 용도로 내놓을 테니까 많이 와서 파시고 그리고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여러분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출연한 마음으로 새롭게 시작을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제가 몇 곡 불렀죠? 몇 곡? 네 곡? 네 곡? 왜 이렇게 정직하세요?
<laughs> 보통 어떤 분들은 한 곡도 안 불렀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주 정직하십니다. 자, 몇 곡 불렀든 남아있는 곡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을 달리고 있는데요. 오늘 경북 사과 홍보 행사가 정말 성황리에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 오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늘 건강만 하십시오. 건강이 최고입니다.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어요. 옷 두껍게 입으시고 감기 조심하십시오. 오늘 정미애와 함께해서 너무너무 저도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어, 오늘 이제 남은 몇, 어, 며칠 안 되는 올해 잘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정미애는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제 무대에서 안 놀게요. 저도 밑으로 내려갈 건데 가까이에서 한번 보세요. 더 이쁩니다. <laughs> 자, 진또배기부터 한번 쭉 달려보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감사합니다. 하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춘다. 진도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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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새머리 콧대에 앉아 불불 바람을 막아주고 진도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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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바람을 타며 바다에 샘터를 막아주고 말없이 말을 지켜 진도백이 진도백이 오야리야 풍악을 울려라 마서리라 신나게 춤을 추자 풍경이라. 진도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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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리야 진도백이. 이거 사과 먹어도 안 돼요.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제가 구석구석 다 찾아갈게요. 그러니까는 안전상의 이유로 가만히 계시면 제가 갑니다. 제가 가요. 사진도 찍고 손도 잡고 뽀뽀만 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자, <laughs> 자, 스리랑. 아리아리 스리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노래하세 노래하세 모두 모여 소리 같은 노래 한 곡 좀 불러보세. 붉은새 서쪽새 원앙새 봉황새 소리로 놀아보세. 흥겹게 혼자 수레를 타듯이 놀아보세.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같은 세월 둥글둥글 놀아보세. 하! 아리아리 아리랑 스리스리 승진아 아리아리 스리스리 넘어간다. 아리랑 고개를 스리랑 고개를 넘어간다. 어, 여러분 부자 되세요. 아버님 건강하십시오. 여보시오 여보시오 날 좀 보소. 나를 두고 떠나가면 아니 돼요. 이 사람 저 사람 저 사람 그 사람 찾아봐도 여러분이 최고롭다.